안녕하세요. 수영선수 백승호입니다. 지금 여기는 제가 지은 수영장이 아니고요. 저희 집 앞에 있는 약간 클럽이에요. 집 사람들은 다 사용할 수 있는, 여기가 조금 멕시코 중에서도 좀 부유층들이 살고 있는 곳인데, 골프장, 뭐 테니스장, 그리고 이렇게 수영장이 이렇게 돼 있고, 저기 보이는 곳은 웨이트장, 그리고 여기는 사우나까지 다 돼 있습니다. 그러면 수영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거를 혼자 찍다 보니까 좀 영상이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최선을 다해서 찍을 테니까 이쁘게 봐주세요. 지금 하는 수영은 손 입수 위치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거거든요. 자유형하는데 팔이 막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고 너무 빠지는 사람들도 있고 되게 종류가 많잖아요. 근데 좀 수영을 할 때 최적화된 입수 위치, 손이 들어가는 위치, 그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거를 혼자 찍다 보니까 영상이 좀 이상하더라도 이쁘게 봐주세요. 아셨죠? 여러분들 자유형 팔을 입수하실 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고 너무 이렇게 밖으로 빠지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이 팔을 돌릴 때 어떻게 어, 언제 여기서 올라와서 어깨를 돌리는지 아니면 손을 돌리는지 되게 모르시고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주 간단하게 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물을 캐치해서 잡고 나서 피니시까지 하고 나 피니시까지 했어요. 이 피니시를 했을 때는 그냥 이 호주머니 있죠. 바지 호주머니? 호주머니에 주머니에 손을 넣는다는 위치, 거기까지만 가셔도 상관없어요. 정말로 상관없어요. 이 호주머니 위치에서 팔꿈치만 들어 올리시면 돼요. 팔을 돌리는 게 아니라 호주머니 위치에서 팔꿈치를 들어 올리신 다음에 손을 어디다 뻗냐, 머리 위치에 뻗으시는 분들도 많고 이게 되게 밖으로 나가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냥 한 시, 열한 시랑 한 시에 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열두 시가 아닌 한 시하고 열한 시. 제자리에서 보면 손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근데 열두 시에 놓는다 그러면 손이 이렇게 앞으로 가겠죠. 제가 약간 손이 크로스오버로 이게 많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다 밖으로 나가요. 약간 수영하는 영법이. 근데 이런 영법보다는 애초에 호주머니 위치, 호주머니 손 위치에서 주머니에서 손을 그냥 팔꿈치를 뺀다는 느낌, 뺀다는 느낌으로 열한 시에 갖다 놓고 한 시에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이거를 반복해서 수영을 하시면 몸이 그냥 일자로 가지거든요. 근데 손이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부터 몸이 좌우로 움직이죠. 이렇게 하는 영법을 제가 좀 크로스오버, 손이 좀 안으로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좋지는 않은 영법이에요. 저는 너무 맨날 그렇게 훈련을 해서 이게 습관이 돼서 저도 고쳐야 되거든요. 근데 저도 열한 시, 한 시에 갖다 놓으려고 연습 중이거든요. 자, 여러분들도 자유형하실 때 손 위치는 물을 잡아서 하이 엘보로 물을 잡아서 피니쉬를 할 때는 허벅지 옆을 스쳐도 되고 뭐 끝까지 밀고 끝까지 안 밀고 이런 것도 다 다르시겠지만 주머니, 주머니에 손 넣는 위치에서 그냥 팔꿈치만 들어 올려서 하시면 된다는 느낌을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속성으로 팔 돌아가는 리커버리에 대해서 제가 속성으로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수영을 볼 때 이렇게 엎드려 있다고 생각을 가정하에 물을 잡았어요. 호흡을 했어. 근데 여기서 팔이 이렇게 손목이 돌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안 되려고 그러는 거는 이 손을 돌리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가져와. 그냥 팔꿈치만 가져오면 돼. 이 피니시까지 했으면 팔꿈치, 팔꿈치, 끝! 무슨 말인지 이해하세요? 팔꿈치, 팔꿈치, 호흡해서 팔꿈치. 그리고 호흡할 때 여기랑 여기랑 떨어지지 않게 하는 거는 이거를 올리려 그러면은 여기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반대쪽 호흡하는 반대 팔에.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수면에 두고 이거를 그냥 기댄다고 생각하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이거를 올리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손 뻗어 있는 상태에서 호흡하려고 그런다 그냥 붙여. 귀 여기다 여기다 팔에다가 붙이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 팔은 팔꿈치만. 팔꿈치, 팔꿈치, 팔꿈치 뻗은 거 그냥 앞으로 툭. 팔꿈치, 툭. 항상 피니시하고 팔꿈치를 올리신다 생각하면은 어깨나 손목 이렇게 뒤틀림 형사, 현상들이 되게 줄어들 거예요. 그거 생각하시고 하시면 리커버리 할 때 조금 더 힘 안 들이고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